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자, 요즘 우리 총회 최대 관심사는 107회 총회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감사부 감사 결과일 것입니다. 사실 지난번 그 1차 때 감사를 통해서 주홍동 장로가 돈을 줬고 1,000만 원을 이종철 목사가 받았다. 그렇게 이제 보고가 되고 난 후에 다시 한번 재정을 감사해라. 그래서 감사하고 총회에서 임원회에서는 주홍동 장로에 대한 징계 지시를 노회에다 내렸고요. 그리고 이종철 목사에 대해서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홍동 목사는 노회에서 10년간 공직정지하기로 이제 결의를 해서 마무리 지었는데, 이종철 목사에 대해서 말이 없으니까 여론에서 상당히 어찌 받은 사람은 놔두고 준 사람만 건드렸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총회장께서 그러면 107회 선거관리위원회 재정을 특별감사를 해봐라. 그래서 특별감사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난 감사부에서는 그 서기였던 허은 목사 그리고 회계를 맡았던 홍석환 장로 두 분을 불러서 당신들은 서기요 회계로서의 어떤 직무를 했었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우리는 집이 멀기 때문에 서기와 회계의 직무를 감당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서울에서 가까운 이종철 목사가 시무분과 위원장 이종철 목사에게 우리 모든 업무를 맡겨서 그가 서기 일도 하고 회계 일도 하고 시무분과 일도 하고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했다. 뭐 이렇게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제 그 이종철 목사를 불러서 자, 서기 회계가 이렇게 말했는데 당신은 과연 무엇을 했느냐 하고 이제 캐물으니까 이종철 목사는 나는 선거관리위원장 백광식 목사가 시키는 대로 했다. 호텔에서 비싼 잠을 잘 때도 맛있는 음식, 비싼 음식, 보통 우리가 15,000원대에서 점심 식사를 해야 된다면 6만 원짜리 식사를 이렇게 여러 차례 했던 것은 바로 백광식 목사의 지시하에서 움직인 것이다. 호텔 방도 비싸게 한 것도 그렇다. 그렇다면 당신이 법인카드를 가지고 800여만 원을 막 썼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뭐 우리 집사님이 법인카드를 어쩌고 했죠 했는데 뭐 그분이 돌아가셨고 뭐 이렇게 변명을 나름대로 했습니다.
그 법인카드를 말입니다. 썼다가 다시 반납을 하더라도 그게 현금으로 썼다. 그리고 그 사람은 죽었다. 아무런 증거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는데 총회에서는 돈이 들어간다는 게 다 있지 않습니까? 그게 참, 뭔가 죄증이 잡힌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 나는 총회 선거관리위원장 백광식 목사가 시키는 대로만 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책임을 <laughs> 백광식 선거관리위원장에 밀어버린 겁니다. 부총회장 때 부회록서기로, 총회장 때 회록서기로, 또 선거관리위원장 맡았을 때 시무분과 위원장으로 이렇게 일을 했는데, 그 이종철 목사의 업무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요, 사실 일 욕심이 많아서 그런지 모든 걸 다 움켜쥐고 자기 주도로 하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충남노회를 다룰 때도 그랬고 경상노회를 할 때도 그랬고, 그래서 이분이 시켜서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자발적으로 일을 좋아해서 했든지 어쨌든지 해왔는데, 이제 와서는 막상 이 문제가 되니까 선거관리위원장이 밀어버리는 모습을 보고 하하, 참 세상에 믿을 사람 아무도 없구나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저게 과연 목사로서 한때 책임 맡았던 사람으로 섬겼던 선거관리위원장에 대한 저기 처신이 저랬어야 되겠나 아주 한탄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또 선거관리위원장 입장에서는 이런 소리를 들으니까 얼마나 놀라겠어요. 선거관리위원장이 다 했다 이렇게 밀어버리니까 내가 한 번은 좀 선관위들 수고하니까 맛있는 것 좀 사먹여라 이렇게 말은 했지만 매번 그러진 않았고 한 번 그랬다. 그런데 그게 나의 실수였다. 잘못하다고 사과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아주 난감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감사부에서 부른다면 이번에 내가 나가서 소상하게 소명을 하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제 여론은 이렇습니다. 작년도 부총회장, 장로부총회장 선거에 대해서 상당히 뭔가 좀 의혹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이복 장로에 대해서 좀 뭔가 이렇게 천서를 안 해주고 자꾸 민기적거렸고 연락도 안 해주고 그러다가 나중에 1,000만 원 게이트가 터졌다. 그래서 탈락을 시켰는데 좀 이상하다 그런 얘기들이 쭉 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종철 목사가 이번 기회에 이왕이면 혹시 그 1,000만 원 게이트에 대해서 소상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또 선관위에 부정으로 썼던 법인카드에 대한 소명도 확실히 해서 이거는 이제 우리 총회 선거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아마 형사사건과도 관련될 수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게는 거짓을 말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책임을 전가할 성질의 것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감사부 최선을 다해서 확실한 그 팩트를 밝혀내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총대들, 총회원들은 두 눈을 똑바로 뜨고 감사부가 어떻게 감사하는지 아니면 총회 임원회가 어떻게 처리하는지 눈여겨볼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